행복한 농장의 강창식입니다. 아하, 지금 봉장입니다. 지금 이제 내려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훑어보고 나가려고 지금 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 바람이 좀 불어서 그런지 저쪽에 보면은 하얀색으로 있죠? 저기 하얀색으로 차광막이에 벌이 오늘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카시아가 비가 많이 옵니다. 아까 이쪽에 벌이 많이 이렇게 나와서 있길래 이런 식으로 판때기를 일단은 덮어줬습니다. 어, 이, 이 정도 되는 벌들은 충분하게 들어가는데 저 정도는 다 못 들어갑니다. 나머지들은 뭐 조금 조금씩 되는데 저 정도는 적어도 한 통이 좀 많이 나와서 어, 판때기를 하나 덮어줬습니다. 나머지들은 뭐 그렇게 걱정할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밤에도 한 번씩 봉장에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이상입니다.